안녕하세요. 일 분 완성 NCD 레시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arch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테이블의 column명이 변경되어 이를 BizActor에 반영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특정 column이 사용된 곳을 모두 찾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Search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상단의 Search 메뉴를 클릭합니다. 검색 조건을 선택하고 찾고자 하는 column명을 입력한 뒤 Search 버튼을 클릭합니다. Column명이 포함된 모든 디에이와 비알이 나옵니다. 이제 디에이와 비알을 열어 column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검색 결과에 나온 info type을 기억해야 합니다. Info type이 in, out, var라면 오른쪽의 Data Info 탭에서 column 정보를 수정합니다. Info type이 Step or Query라면 하단의 스텝란이나 query문을 수정하면 됩니다. 추가로 검색 결과 창에서 Export 버튼을 눌러 검색 결과를 엑셀 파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쉽지만 잘 활용할수록 유용한 기능 Search였습니다.